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될 차량은 2018년 4월에 등록한 2019년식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 더 K9 차량입니다. 고가의 높은 등급에 맞게 가득한 옵션이 모두 기본 적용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 전자 서스펜션까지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과 더욱더 편한 승차감까지 느끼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추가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약 300만 상당의 프리미엄 컬렉션, 썬루프, 후석 모니터, 그리고 2열 VIP 시트까지 고객님들 편리하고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모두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많은 고객님들 선호하시는 정말 예쁘고 깨끗한 베이지 시트까지 감싸져 있습니다. 이렇게 가득한 장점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차량 금액은 정말 가성비 있고 저렴한 가격까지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2,850만원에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해야 되는 외장 모습부터 꼼꼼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색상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관리하기 좋은 판테라 메탈 색상을 가진 차량입니다. 먼저 본넷부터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시면 스톤 칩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는 본넷 보실 수가 있고요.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인성이 좋아서 야간 주행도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full LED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환상도 없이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전방 대형 그릴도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셔도 작은 까짐, 작은 흠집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드 반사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장거리 주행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중앙부에 자리 잡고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측면 넘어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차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측면엔 작은 흠집, 작은 문콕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된 만큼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눈이 많이 왔지만 추운 겨울철에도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사륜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휠 외곽에 흠집이 있죠? 휠 복원을 하지 못했습니다. 휠 복원 예정이고요. 차량 출고 전에는 깨끗하게 휠 복원 예정이라서 걱정할 점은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휠 복원 예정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차량 외관, 차량 컨디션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객님들 궁금해하신 실내 모습을 살짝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한눈에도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옵션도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 좋아하신 영상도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2열 VIP 시트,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도 느끼실 수 있는 2열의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말씀드린 것처럼 고가의 높은 등급의 차량인 만큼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편한 승차감에 편한 착석감 느끼시면서 편한 자세에 좋아하시는 영상도 보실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장거리 주행도 더욱더 편안하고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개방감 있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썬루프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개방감 있게 주행도 하실 수 있다 보니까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주행 가능한 옵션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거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차 전혀 없고요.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 모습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 작은 흠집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확인을 시켜더라도 작은 까짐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골프백도 여유롭게 넣으실 수 있는 깊고 넓은 트렁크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소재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그만큼 차량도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요. 넣으신 짐까지 그만큼 깨끗하게 보호하실 수 있는 소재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흔적 때문에 항상 걱정하시는 고객님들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최대한 걱정하시지 않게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됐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취소환불 보장해드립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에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두고 있는 만큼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측면 넘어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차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측면에 작은 흠집, 작은 문콕 역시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휠 외곽에 흠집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출고 전에 깨끗하게 휠 복원 예정이라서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고요. 정말 고급스럽고 예쁜 색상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 부위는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앞 휀다와 그리고 조수석 앞 휀다, 그리고 트렁크와 리어 패널이 교환인 차량입니다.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부위라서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고요. 단순 커버만 교환인 차량이라서 더더욱 걱정하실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가득한 옵션에 정말 예쁜 색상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정말 많은 감가와 가성비까지 더해서 소개되고 있는 만큼 실차량 직접 꼼꼼하게 직접 봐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비춰드린 것처럼 정말 예쁘고 깨끗한 베이지 내장재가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에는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3단까지 깔끔하게 모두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프리미엄 컬렉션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리얼 우드와 그리고 ambient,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 느낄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손잡이 부분도 자세히 보셔도 손톱 자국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운전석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더욱더 연한 재질의 가죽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부드러운 착석감도 느끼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제 사용감이 많은 도입 부분도 자세히 보셔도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 보일 뿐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습니다. 정말 고급스럽고 예쁜 색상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고가의 높은 등급의 차량이라서 전자식 계기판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12만 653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아쉽게도 신차 보증은 끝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입고 시에 꼼꼼하게 점검, 시운전까지 모두 완료하는 만큼 걱정할 점은 전혀 없고요. 출고 전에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점검 후에 판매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소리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타이어 공기압만 빠져있을 뿐 다른 특이점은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의 자랑이죠. 많은 모드를 변경도 할 수 있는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모드로 변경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높은 만족도로 주행도 할 수 있는 장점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5m가 넘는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더라도 작은 손톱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핸들까지도 고급스러운 촉감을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가 핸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고개 들어서 전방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내비게이션의 모든 설정 내용이 이곳에 연동되어서 모두 뜨기 때문에 전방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피로감도 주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썬루프도 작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부드럽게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더욱더 개방감 있게 주행도 할 수 있고 흡연하시는 고객님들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12.3인치 대형 내비게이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넓은 화면이지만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5m가 넘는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후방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선명 화질로 2분할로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확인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는 가득한 옵션들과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공조기 깔끔하게 모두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케이블을 불편하게 충전하실 필요 없습니다. 핸드폰만 얹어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DRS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잘 잡고 있고요. 가득한 옵션들 모두 정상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연한 재질 가죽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한 조수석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필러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앞좌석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이 원하시고 필요로 하시는 옵션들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쁜 색상까지 정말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깨끗하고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2열도 2열 도어 트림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 또한 깨끗하게 손잡이 부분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당연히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2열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옵션도 다시 한번 하나하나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방감 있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썬루프, 그리고 좋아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볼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가장 편한 자세로 2열 또한 변경도 할 수 있는 2열 VIP 시트, 그리고 2열 또한 부드러운 착석감 느낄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고가의 높은 등급의 차량이라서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고객님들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모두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일 사용감이 많은 시트 상태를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도입 부분도 자세히 보셔도 작은 주름 찾기 어렵고요. 작은 흠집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합니다. 정말 예쁜 색상까지 깨끗하게 준비가 된 만큼 그만큼 편안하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을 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이 모두 준비가 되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2열 VIP 시트도 작동해 보겠습니다. 조용하고 부드럽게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2열 armrest 보여드리면 당연히 독립 공조기 준비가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미디어 조절 버튼까지 깔끔하게 모두 메탈 소재를 감싸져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의 VIP 시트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2열 또한 3단 통풍, 3단 열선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고객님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모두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2열 또한 다시 한번 구석구석 비춰드리겠습니다. 정말 예쁘고 매력적인 색상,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렵습니다. 그만큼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정말 좋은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필요하시고 원하시는 옵션들까지 모두 준비된 만큼 그만큼 더욱더 즐겁고 만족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때문에 추가적으로 디젤 비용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실차량 직접 확인하신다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이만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18년 4월에 등록한 2019년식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 더 K9 차량입니다. 고가의 높은 등급의 차량이라서 가득한 옵션이 모두 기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과 더욱더 편한 승차감까지 느끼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완벽한 풀 옵션 차량입니다.
약 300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컬렉션, 그리고 썬루프, 그리고 2열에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VIP 시트, 가득한 옵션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고 즐거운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장 색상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관리하기 좋은 판타나 메탈, 그리고 실내 색상은 많은 고객님들 정말 선호하시는 정말 예쁘고 고급스러운 베이지 내장재까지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부위죠? 운전석 앞 휀다와 조수석 앞 휀다, 그리고 트렁크와 리어 패널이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부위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전혀 걱정할 점은 전혀 없고요. 단차 이색까지 전혀 없다 보니까 말씀드리지 않으면 전혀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 커버만 교환 차량이라서 더더욱 걱정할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가득한 옵션에 정말 예쁜 색상 모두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에 차량 금액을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가성비 있고 저렴한 가격까지 준비해서 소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서두 부분에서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금액은 2,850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연락처는 언제든 연락 줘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도 있고요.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